는 두 집단의 평균 구하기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 진훈의 반 전체 학생 이십육 명의 국어 점수의 합은 이천이백십 점이고 유진이의 반 전체 학생 이십사 명의 국어 점수의 합은 이천사십 점입니다. 자, 두 반 전체, 두 반 학생 전체의 국어 점수의 평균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자, 두 집단의 평균 구하기를 할 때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뭐냐면은 우리가 평균을 구할 때는 평균은 총합을, 자, 총합을 총 개수로 나누면 됩니다. 더한 개수로 나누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천이백십 점은 스물여섯 명의 점수의 합이에요. 그래서 이천이백십 점, 그리고 이천사십 점은, 이천사십 점은 스물네 명의 점수의 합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천이백십 점과 이천사십 점을 더한다는 말은 몇 명 학생의 점수를 더하는 거냐 하면 바로 이십육 명과 이십사 명의 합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 자, 분모는 이십육과 이십사를 더하면 오십이 되고 분자는 자, 십하고 사십 먼저 더해서 오십, 그리고 이백과 영을 더해서 이백, 이천, 이천 더하면 사천, 사천이백오십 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냥 나눗셈 계산해주면 우선 영을 약분해서 십을 약분하면, 어, 오분의 사백이십오가 되고 사백이십오를 오로 나눠주면 팔, 오, 사십, 이십오, 오. 그래서 이십오, 영이 돼서 팔십오 점이 평균 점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